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엄마, 엄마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둘, 셋.
엄마, 아빠 사랑해요. 사랑해요.
둘, 셋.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한테 이천이십삼
둘, 셋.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일어나요. 아빠 일어나요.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아빠 엄마 사랑해요.
응.
엄마 아빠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엄마 아빠 사랑해요.
아빠 사랑해요.
시작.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엄마 사랑해요.
아. 사랑해요 해줘요.
사랑해요. 어, 예쁜 짓 해줬어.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끝까지 사랑해요.
엄마 아빠 행복하, 행복하세요. 사랑해요.
엄마 아빠 카네이션 카드를 만들었어요. 제 마음을 받아주세요.
엄마, 엄마, 연이 엄마, 엄마, 좋아, 좋아.
엄마 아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엄마 사랑해요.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사랑하는 학부모님, 오월 팔일 어버이날을 맞아 우리 해마루 학생들이 감사의 마음을 담아 영상 편지를 준비했습니다. 비록 서툴고 더딜 수 있지만 한마디 한마디에 담긴 진심을 꼭 느껴주시기 바랍니다. 언제나 따뜻한 사랑으로 자녀를 품어주시는 모든 부모님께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사월 오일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엄마, 아빠, 사랑,
엄마, 아빠, 사랑합니다.
엄마, 아빠 사랑해요.
크게.
감사합니다. 빨리 빨리 나오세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어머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빠 사랑해요. 나도 감사합니다.
할머니, 아빠 사랑해요. 저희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도 키워주셔서 감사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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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하트.
맛있는 거.
엄마, 아빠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엄마, 아빠 사랑해요.
아, 우리 백 살까지 영원히 함께 살자. 사랑해.